사랑하는 영암 군민 여러분, 정의당 김기천 의원 인사 올립니다. 가을 장마가 끈질깁니다. 코로나는 더 질기고 가혹합니다. 풍요를 앞둔 계절 한복판에서 나라 걱정, 농사 걱정, 자식 걱정, 이웃 걱정에 마음 편하실 날이 없으실 줄 압니다. 저는 얼마 전 영암 한국병원을 방문할 일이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을 마을과 들판이 아닌 진료실 앞에서 뵈면서 마음 한구석이 짠하고 아팠습니다. 경기 사고를 당하고 예초기 작업을 하다가 부상을 입고 인대가 끊어지고 허리가 삐고 원인을 모를 통증에 시달리는 분들로 진료실 앞이 붐볐습니다. 일평생 고된 노동에 찌든 삶도 모자라 병원을 거처 삼고 계신 분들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나 묻고 또 물으며 무거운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그립고 그리운 군민 여러분, 이번 추석에 어렵게 가족들을 만나시거든 꼭 안아주십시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계신 분들을 위로해 주십시오. 추석을 앞둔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두 손 모읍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